우린 어디 갈까요?
화로상해.
아.
어디 가요?
<laughs>
화로상해.
밥 먹으러.
화로상해.
어이, бля, ебанутая.
짜잔.
여기 완전 수영장 됐어.
문 닫아.
나 여기 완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니고, 이쁘게 해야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야, 여기 이거 머리에다 끼면 완전 우리만. 아, 근데 좀비 사태일 때 여기 요거
사람 완전 많을걸, 오늘?
없을걸? 왜냐면 내일 설날이라 다 집에서 밥 먹어.
이거 우리 방.
유라, 비켜, 이봐.
오늘의 화로상회가 문을 닫았습니다.
어, 저기서 차 완전 막혔어. <laughs>
아, 여기 화로상회 맛있는데? 아, 맞아. 아, 진짜 맛있는데.
이리 와, 차. 할매순 됐고?
먹어봤어요?
안 먹어봤어. 가자, 가자. 저기 고깃집 있어, 맛있는데.
엄마 순댓국. 아, 거기는 어디서
야야, 차 조심, 차. 유라, 비켜.
저기 아니요? 이 키로랑가 어, 이 킬로 엄마가 가잖아. 응? 여기. 여기 근데 그 엄마 여기 내 친구 지우 아빠가 여기 사장인데 오빠가 엄마가 사장인데.
아야.
뭔데 나 그거 안.
오늘은 가성비 좋은 집이 문을 닫았습니다. 가성비 좋은 집 문 닫고 고기가 맛있는 집으로
어, куда идем?
고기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Теперь.
돌려차겠어요. 어. 어, 엄마 시오빠가 엄마 신발 던져요.
가자. 여기는 고기가 맛있는 집.
쟤, 쟤, 쟤들 아직도 해? 이거 뭐야?
아빠, 우리 여기 차문 열리면 안 돼요?
여기 와.
열리는데 이렇게?
네.
열리면 열리거든요? 열린데. 엄마 열려. 아빠 여기 옷 넣으면 되는 거예요. 엄마 옷 넣어요. 여기 밑에 옷 있어요. 봐봐요.
아유, 아유, 엄마 여기다 놓을 거야, 그냥.
시오빠 여기 넣는 데 있어.
고기, 고기 한 판짜리 두 개 줘요.
한 판 두 개요?
예.
네네네.
한 판에 두 개씩 먹는데.
애들 다 젓가락 괜찮으세요?
예, 그래서 포크 주세요.
그거 나는
포크 주세요, 네 개.
포크 하나.
젓가락 필요.
포크 하나만 줄게요. 막내 하나만.
요.
네.
불 두 개 다 해드려요?
예.
물에는 물 있어. 어, 물 있어.
여, 시우야, 잠바 벗어.
그래야지 뜨거운 게 떨어지지. 엄마 여기 열어봐. 어, 없어. 문 열어봐.
불이 들어오면 그때 봐. 나도 밥.
할수 있어. 뒤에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여기 못 열어.
그다음에 쫄면도 두 개 해주세요.
오, 물이다. 시오빠 나 진짜 많아.
네.
아무거나 줘. 왜냐 빵하고. 아, 조금만 먹자. 내가 여기서 엄마 나 먹방이야.
애들한테는 소금이랑 쌈장만 넣을게요.
네. 네.
어, 내가 그리고 싶다. 꼭 찍을 거예요?
응?
찍을 거지. 아, 봐봐, 이거 딱 탱탱 나는 물에 쓸게. 야, 내 물에 쓸게. 어, 뭐야?
주야, 잠깐만. 엄마 이거 넣고.
만들기 마.
누가?
많이 붙었는데 수영아. 엄마는 지금 엄마는 지금 안 푸는 건데. 누나 한번 이 꽃이요.
오! 아, 와사비, 와사비를 떨어뜨렸습니다.
뭐야?
아이고, 이런, 이런.
여기 있어. <laughs>
아, 맛있게, 맛있게 먹고 갑니다. 이제 다 먹었습니다. 집으로 고고!